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저희 호루스벤누 제품 중에 이제 신제품이 종류가 들어와서 그 중에 이제 한 제품을, 아, 두 제품이구나, 제품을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어, 오늘은 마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라발리에 마이크를 가지고 왔는데, 아, 기본적으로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쓰시는 게 샷건 마이크, 지향성 마이크를 많이 사용하시긴 하는데, 이게 또 차이가 있더라고요. 라발리에 마이크랑 샷건 마이크의 차이점. 그러니까 실내에서 찍을 때는 뭐 샷건 마이크도 상관이 없죠. 라발리에 마이크가 오히려 더, 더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전달, 어, 의사소통이 전달이 되는 것도 되게 정확하게 전달이 되는 것도 있고, 아무래도 좀 떨어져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가까이서 이야기하는 게 훨씬 더 음질도 더 좋게 나오기 때문에, 어, 라발리에 마이크 같은 실내 같은 경우 실내에서 촬영하시거나 ASMR 요즘 먹방 촬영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마이크를 샷건 마이크보다는 라발리에 마이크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잘 들리기도 하고 ASMR 효과도 훨씬 더 많이 나오기도 하고, 아, 그런 용도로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인터뷰 할 때도 잡음이 좀 덜 들어가는 라발리에 마이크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촬영할 때는 굳이 멀리 떨어져서 활동력이 없고 그냥 가까이서 이렇게 카메라만 켜고 촬영할 경우에는 뭐 라발리에 마이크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오늘 제품은 이제 스마트폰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라발리에 마이크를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한번 일단 여러분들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 아, 호루스벤누 MM-T one이라는 아, 프로 라발리에 스마트폰 마이크입니다. 그냥 이게 지금 가성비는 최고예요. 만 원도 안 돼요. 가격이 가격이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인데, 보면은 이런 전용 파우치도 있고요, 윈드 커버까지 있고, 그다음에 집게도 있고, 그리고 사극 단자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나오는 제품, 이게 이제 첫 번째 제품이고 MM-T one. 그리고 MM-T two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마이크가 두 개, 구성품은 똑같아요. 파우치에 윈드실에 이렇게 마이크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좋은 건 에이에스엠알이겠죠. 일단 여기 하나 차고 음식이 하면서 먹으면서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리고 때로는 인터뷰할 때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티 원부터 한번 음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런 스마트폰이 있고요. 이어폰 잭이 있는 스마트폰에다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는 제품인데, 요즘은 이제 C타입 젠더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스마트폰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제가 따로 저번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던 이제 어댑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녹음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음질이 어떤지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장착을 하고 사용하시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선도 되게 길어요. 짧지가 않아. 되게 길어서 그냥 이렇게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녹음이 되는 거고요. 한번 들려드리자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선도 되게 길어요. 짧지가 않아. 되게 길어서 그냥 이렇게 사용해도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듣는 거랑 막상 또 다시 이어폰 끼고 듣는 거랑 좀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거는 뭐 어차피 제가 편집하면서 같이 이제 이런 녹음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되는 거고, 자, 요런 식으로 녹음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선 길이도 짧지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이동 중에 촬영해도 충분히 괜찮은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티 투 같은 경우에도 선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인터뷰를 할 때도 무리 없이 촬영을 하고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것도 한번 음질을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라인 자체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거리에 구애받지 않고 바로 그냥 촬영을 할 수, 그러니까 인터뷰든 뭐든 할 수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집게가 있기 때문에 꼭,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요렇게 이제 안 들고 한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요렇게 이제 안 들고 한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서 녹음이 되게 잘 돼요. 그리고 아무래도 가까이 있으면 음질이 더 좋아지긴 해요. 그리고 요거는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라발리에 마이크의 제일 큰 장점이 뭐냐면 전원이 일단 안 들어가잖아요. 배터리가 안 들어가고 좋은 음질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아, 나는 이거 참 사용하는데 너무 선이 짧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이런 연장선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 연장선 길이가 육 미터거든요. 호루스벤누 TRRS 육 미터 스마트폰 사극 삼 점 오 밀리미터 연장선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선이 짧아가지고 라발리에 마이크를 좀 쓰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러면 이제 뭘 어떻게 사용하시더라도 다 해결을 하게, 촬영을 편하게 하게끔 해결을 해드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라발리에 마이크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좋아서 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마이크면은 너무 좀 비싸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시니까 이런, 이런 이런 종류의 마이크를 사용하시면은 뭐 가성비적으로도 괜찮고 이제 가격이 부담 없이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충분히 괜찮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제품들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저도 실내에서 계속 찍게 되면은 샷건 마이크보다는 이런 라발리에 마이크로 이용해서 해보는 편인데 괜찮아요. 음질도 괜찮게 나왔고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엔 좋을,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제품 세 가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MM-T1 프로 라발리에 스마트폰 마이크와 그리고 MM-T2 듀얼 프로 라발리에 스마트폰 마이크, 그리고 선이 짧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연장선까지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